다석 사상으로 읽는 삶과 죽음의 철학, 죽음 공부 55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소로의 이단 사상, 소로의 이단 사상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소로는 6살부터 죽을 때까지, 그러니까 45살까지 줄곧 미국 매사추세츠주 콩코드에서 살았습니다. 소로처럼 고향 자연을 사랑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콩코드는 평화 또는 화합이라는 뜻입니다. 소로는 고향 콩코드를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흔히 개인적인 경험을 소중히 간직한 대다수 사람들의 심금을 울릴 수 있는 글이 가장 흥미를 일으킨다. 땅끝까지 여행해본 사람의 글이 아니라 가장 깊이 있는 삶을 살고 있는 사람의 글일 것이다. 사람이 넉넉하고 튼튼해질 수 있는 곳은 바로 고향 땅이다. 나 자신을 좀 더 잘 드러내고자 하는 고향 땅에서 40년 동안 고향 산천의 언어를 배웠다. 고향을 너무 사랑한 나머지 다른 고장 출신을 배척하는 폐쇄적인 사람들도 많지만 소로는 아니었습니다. 그는 고향 산천에 숨은 하느님의 메시지를 읽어 정신을 키워나갔습니다. 고향 산천을 하느님께로 가닿는 도약대로 삼은 것입니다. 사람의 정신이 자라는데도 대기 만성형이 있고 조숙한 천재형이 있는데 소로는 후자에 속합니다. 소로는 서너 살이 되었을 때 벌써 죽음을 입에 올렸다고 합니다. 누군가가 어린 소로에게 너도 언젠가는 죽게 된단다 하고 말하자 소로가 이렇게 답했다는 것입니다. 나는 하늘나라에 가고 싶지 않아. 썰매를 갖고 갈 수 없으니까. 아이들이 그랬어. 그곳에선 썰매날을 박을 수도 없다고 말이야. 그런 곳에 좋을 게 뭐가 있겠어. 소로는 죽음을 앞둔 병상에서도 자기는 어릴 적에 이미 죽는다는 것을 알았으므로 지금 실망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소년기를 완전히 벗어나지 못한 나이에 이런 말을 써놓기도 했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자신도 모르게 영원한 존재가 지니는 알 수 없는 숭고함에 고개를 숙이게 만드는 원천이 바로 종교의 기초를 이룬다. 학생일 때는 교회를 멀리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유럽에서 건너간 청교도들이 중심이 되어 세운 나라가 미국이 아닌가. 그런데 소로는 하버드 대학을 졸업하던 20살 무렵에 사상적으로 성숙했습니다. 그리하여 교회를 멀리하고 교회세 납부를 거부하였습니다. 소로를 깊이 공부했던 영국인 헨리 솔트는 소로의 신앙을 이렇게 평가하였습니다. 소로 같은 대담하고 독립적인 사상가가 어떤 종교적인 낡은 신조를 계속 받아들인다는 것은 애초에 기대하기 어려운 일이었다. 그의 정신에서 우러난 하느님에 대한 신앙심은 아주 단순하고 진실하였기 때문이다. 소로가 신봉하고 실천한 신앙에 굳이 이름을 붙인다면 그를 범신론자라고 불러야 하지 않을까 싶다. 소로가 늘 하느님과 교류하며 살았다는 것은 그의 일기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온통 하느님을 우러르는 신앙심으로 일이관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식욕은 가끔 시들해질 때가 있다. 그러나 우주 정신과 통하고 하느님의 신선한 얼향기에 취하고 싶은 생각, 대기를 뚫고 일어서서 저 높은 신비의 나라에까지 다다르고 싶은 생각은 언제나 멈춘 날이 없다. 소로는 이미 복을 달라고 비는 표층신앙에서 벗어나 깨달음의 심층신앙에 이르렀던 것입니다. 그러니 그의 눈에는 교회 신도들이 회의론자나 무신론자로 보였습니다. 소로는 명상의 기도와 예배를 올렸습니다. 모든 거칠애를 벗고 침묵과 하느님과 마주하는 사람의 정신적인 참됨이요. 그러나 말썽쟁이 덜 된 이들은 그런 침묵의 순간에 서 있을 수도 앉아 있을 수도 없어 안절부절 못한다. 예수가 사마리아의 수가라는 마을에 들렀을 때 사마리아 여인에게 가르친 그대로입니다. 하나님은 얼이시다. 그러므로 예배하는 사람들은 얼과 참으로 하느님께 예배드려야 한다. 소로의 신앙사상의 깊이와 색채는 이 한마디 말로도 넉넉히 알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의 지혜란 한때는 받아들이기 어려웠던 현자들의 이단 사상인 것이다. 소로가 1840년 7월 6일 일기에 쓴 말입니다. 이 말은 소로 자신이 정통이라는 교회신앙의 이단자임을 밝힌 것입니다. 예수가 유대교의 이단자가 되어 박해를 받았듯이 소로는 기독교의 이단자가 되어 소외당했습니다.
야훼 하느님께 축복을 비는 유대교의 기복신앙이 예수의 얼라의 깨달음 신앙과 차원이 다르듯이 하느님 아버지께 축복을 비는 기독교의 기복신앙은 소로의 얼라의 깨달음 신앙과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비교 종교학자 오강남은 하층 신앙인인 기복신자들이 상층 신앙인인 자각신앙인들을 박해한 것이 종교의 비극이요 역사의 비극이다라고 말하였습니다. 얼과 참으로 예배하는 얼번 여러분, 예수가 유대교의 이단자가 되었듯이 우리도 기꺼이 기복신앙과 교회신앙의 이단자가 되어야 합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